대부분 사람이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하는 비결은 운동이라고 생각한다. 운동은 칼로리를 연소시키고 건강한 방법으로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훌륭한 방법이다. 그러나 자연적인 체중 감량을 위한 또 다른 방법 역시 존재한다. 운동 하지 않고도 칼로리를 연소하고 더 빠르고 쉽게 체중을 줄일 수 있는 열 가지 최고의 비결에 대해 알아보자. 많은 사람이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는다. 그중 일부는 엄청난 노력과 희생을 감수하면서 체중 감량을 하지만 사실 모두가 더 쉬운 방법을 찾고 싶어 한다. 어떤 경우이든 간에 식이요법과 좋은 습관에 기초한 이 열 가지 비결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다. 이 비결을 실천하면 더 빠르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가 우리를 채워 건강이 증진될 것이다. 운동하지 않고도 칼로리를 연소하는 열 가지 비결 일. 물을 많이 마시자. 물을 마시면 칼로리 연소를 조절하는 신진대사가 가속화되며 신체에 축적된 액체 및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하고 더 쉽게 체중을 줄이는 첫 번째 비결이다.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하루에 최소 물 팔 컵을 마시자. 식사 중에는 피해야 한다. 이. 칼로리를 제한하지 말자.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정확하게 칼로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다. 저칼로리 다이어트는 몸이 에너지를 덜 사용하게 하므로 체중 감량이 더 어려워지고 다이어트 이후에 해로운 식이요법을 하게 될 위험이 있다. 삼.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자. 우리가 이전에 들은 것과는 달리 건강한 지방은 실제로 존재하며 체중 감소를 위해 권장되기도 한다. 건강한 지방 중 일부는 신진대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하며 신체의 여러 부위에 축적되는 대신 신체 내에서 중요한 활동을 한다. 이 건강한 지방에 해당하는 식품은 다음과 같다. 기름진 생선, 달걀, 노른자, 아보카도, 견과류, 씨앗, 엑스트라 버진 오일, 올리브, 코코넛, 참깨, 아마씨, 버터기름 또는 항아리 버터. 사. 요리할 때 사용하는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더 많은 칼로리를 연소하고 효과적으로 지방을 제거하기 위한 훌륭한 방법이다. 위장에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니 점차 고춧가루를 식단에 추가하도록 하자. 스프, 고기, 생선 등등 여러 종류의 요리에 사용할 수 있다. 오. 생강차. 고춧가루와 마찬가지로 생강 역시 식단에 포함해야 하는 훌륭한 신진대사 자극제이다. 또한 생강은 소화를 개선하고 축적된 체액을 제거해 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
레몬즙, 스테비아와 함께 차로 만들어 마실 수 있으며 온종일 차갑거나 뜨겁게 즐길 수 있다. 이 기사에서 확인해보자. 생강을 활용해 뱃살 빼는 법. 육. 코코넛 오일. 엑스트라 버진 코코넛 오일은 우리가 위에서 이미 언급한 건강한 지방 중 하나이다. 이 식물성 오일은 신체의 칼로리 연소 능력을 증가시키며 더 나아가 허리 주변의 지방 제거를 촉진한다. 칠. 채소가 풍부한 식단. 채소를 소화하려면 신체가 채소의 칼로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사용해야 한다. 이 때문에 우리는 생채소 또는 조리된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을 권장한다. 팔. 하루에 조금씩 여러 번 식사하기. 하루에 조금씩 여러 번 식사하는 것은 칼로리 연소를 증가시키고 다이어트 중 허기를 느끼는 사람들에게 좋은 비결이다. 포만감을 주는 식사를 해야 하지만 완전하게 배부른 상태는 피해야 한다. 구. 각성제의 주, 의하자 탄산음료와 커피에 함유된 각성제 역시 우리의 신진대사 속도를 높여준다. 그러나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불안, 빠른 심장 박동수 또는 불면증을 일으키는 자극 효과가 있어서 주의해야 한다. 대부분의 체중 감량 보충제 또한 다량의 카페인을 포함하고 있다. 십. 적절한 시간 동안 잘 자기. 잘 자는 것은 체중 감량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필수적이다. 잘 잔다는 것은 충분한 시간 동안 자고 신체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는 것을 의미한다. 충분히 자지 않으면 신경계가 변화하고 에너지 부족으로 인해 식욕이 증가한다. 반면에 너무 많이 자면 신진대사 속도가 느려지고 칼로리를 적게 소모하며 더 쉽게 피로를 느낄 것이다. 자신만의 균형점을 찾고 그것을 꼭 지키자.